외계인 1부를 보았습니다. 괜히 한 줄 평이 쓰고 싶어지더라고요. 천하의 최동훈이 혓바닥이 왜 이렇게 길어? 누군가는 현재와 과거를 오가는 게 산만하고 톤이 맞지 않다고 비판합니다. 하지만 저는 그것이 영화를 보는데 방해가 되진 않더라고요. 최동훈 감독은 이미 전우치에서 현재와 과거를 오갔습니다. 제 생각에는 현재와 과거를 오가는 것이 잘 붙지 않아서가 아니라 과거에서 류준열의 캐릭터를 따라가며 다른 개성 넘치는 캐릭터들과 사건을 마주했지만 현대에서는 그러지 못한 게 아닐까요? 오히려 제가 불편했던 건 썬더가 설명하는 대사들이 영화를 집중하는 데 방해했고 현대에 벌어지는 사건들이 과거의 사건을 설명하기 위한 것으로 보여져서 과거 부분보다 재미가 좀 반감되긴 하더라고요. 관객이 이해 못할까봐 감독님이 너무 친절을 베푼 게 아닐까 싶었습니다. 그렇다고 이 영화가 그냥 묻어버릴 그런 영화는 아닙니다. 최동훈 감독님의 이전 작품만큼 성공을 거두지 못했지만 충분히 오락적이고 재미있는 요소들이 많으니까요. 또 그동안 한국 영화에서 보기 힘들었던 상상력과 이걸 구현해내는 기술력에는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사실 영화에서 지구를 구하는 건 항상 미국이고 세계를 누비며 활동하는 것도 미국이잖아요. 그리고 한국 영화는 대부분 한국 내에서 알콩달콩 지지고 볶고 작은 스케일의 이야기들이 많았는데 최근에는 해외로 우주로 뻗어가는 이야기들을 보며 흐뭇해지더라고요. 같은 맥락에서 외계인 1부의 이야기도 저는 좋았습니다. 그런데 혹시 2부는 어떤 이야기일지 상상해 보셨나요? 궁금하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2부의 내용을 추리해보며 보는 것도 재밌지 않을까 싶습니다. 드라마를 보고 다음 주 이야기를 상상해보고 추리물에서 범인을 찾는 일처럼 말이죠. 왠지 모르게 맞추면 기분 좋고 틀려도 반전에 즐거운 뇌피셜의 세계로 그럼 들어가 보죠. 일단 뇌피셜을 쓰려면 1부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을 짚고 가야겠죠. 제 생각에는 두 가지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류준열에게 설계자가 들어있다는 것과 류준열이 김태리를 좋아한다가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야기의 메인 스토리는 어쨌든 탈옥한 외계인들의 계획을 무마시키고 2022년에 지구를 구하는 일이겠죠? 자, 그럼 상상의 나래를 펼쳐보죠.
김태리는 신검을 갖고 2022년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신검을 갖고 잠들어 있던 썬더에게 가죠. 그 사이 류준열은 자신의 정체를 알게 되고 외계인 설계자의 의식과 인간 류준열의 의식이 계속해서 충돌하겠죠. 1부에서 류준열의 기억을 통해 설계자는 김태리가 썬더를 지켜보던 모습을 기억하고 그곳에 갈 겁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다시 한번 신검과 썬더를 두고 액션이 펼쳐지겠죠. 이 과정에서 류준열은 아마도 설계자에게 완전히 잠식당한 채 2022년으로 가는 김태리를 따라 현재로 돌아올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로 넘어와서 외계인의 우주선을 두고 그 외계 대기가 들어있는 구슬을 퍼뜨리는 설계자와 다시 한번 맞붙을 텐데요. 여기서 인간의 몸에 죄수를 가두는 것이 잘못되었다는 일부의 대사와 김태리의 아역이 김우빈에게 돌아가자고 하는 순간 성공 확률이 올라갔던 것 기억하시나요? 이걸 보건대 인간이 갖고 있는 감정은 가장 중요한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그 감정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건 사랑이겠죠. 그래서 설계자에게 위협을 당하는 김태리를 보며 류준열은 각성하고 설계자의 의식을 이겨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설계자를 방해하고 김태리를 도와 지구를 구해내겠죠. 어쩌면 가스가 퍼지고 설계자가 류준열의 몸에 나와서 자유로운 몸이 된 류준열과 싸우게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어쨌든 지구는 구해집니다. 그리고 김태리는 과거로 돌아가 류준열과 사는 삶을 선택하며 영화는 끝날 것 같습니다. 이 스토리에서 김혜숙이 김태리의 친족으로 밝혀지지 않을까 하는 뇌피셜도 더해보죠. 그런데 이하늬의 역할은 좀 모르겠네요. 부족한 제 생각으로는 인간의 사랑으로 이야기를 풀어가는 게 최선이었습니다. 그럼 여러분이 생각하는 이분은 어떤가요?